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오월 사일에 두어진 김은지 구단과 리허 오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인데요. 리허 오 단은 구십이 년생으로 지금은 전성기가 지났지만 이천십이 년도에 여자 세계기전인 국륭상 명성배에서 루이 구단을 꺾고 우승한 바 있는 중국의 여자 강호입니다. 중국 여자 바둑의 레전드 기사 중 한 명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를 맞아 김은지 구단이 어떤 바둑을 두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김은지 구단이고요. 백이 리허 오 단입니다. 자, 김은지 구단은 소목소목 날일자 굳힘을 두어 갔고요. 리허 오 단은 화점 소목 날일자로 낮게 걸쳐 갑니다. 네, 입구자를 받아두고 자상기 쪽 삼삼에 들어가면서 자상기 쪽은 많이 쓰이는 정석 진행이 되었는데요. 하나 젖히고 끊어가면서 흑은 반대쪽을 끊어서 이 진행이 상당히 많이 쓰이죠. 잇고 끊고 날일자를 가면서 정석입니다. 네, 흑은 이곳을 날일자로 한 번 더 두어갈 수도 있고요. 실전처럼 손을 빼고 발빠르게 두어갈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좌하귀 쪽도 정석 진행인데 여기서 리허 오 단이 뻗어두고 단수치고 끊어가면서 이 패를 걸어갔습니다. 김은지 구단은 이어서 받아갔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 패를 걸어갔다면 백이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때려갔을 때 이곳을 밀고요. 지금 백 입장에서 이 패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받으면 때려갔을 때 흑은 만패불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는 백이 안 되고요. 이 정도로는 워낙에 흑이 좌변 쪽에 두터워서 이 진행은 백이 안 되고 자상기 쪽을 잡자고 하는 패감도 바로 때려버리고 자상기 쪽을 잡을 수 있지만 워낙에 좌변 쪽을 두텁고 좌하귀 쪽을 협공에서 압박한다면 흑이 하변 쪽에서 상당히 좋아지죠. 네, 지금 인공지능은 흑이 이곳을 끊고 이 패감을 썼다면 백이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원래 인공지능은 이곳을 뻗는 게 정수라고 해요. 네, 막으면 단수치고 뚫어가서 이 진행은 흑이 두 점은 잡았지만 백의 모양이 워낙에 좋죠. 흑도 이곳을 막아야 되는데 그때 밀어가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된다면 서로 불만이 없다고 합니다. 네, 잇고 나서 날일자를 띄고요. 백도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서로 호각의 진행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일단 단수치고 패를 걸어간 수가 좋은 선택이 아니었고 김은지 구단도 패를 걸어가는 게 좋았는데 실전 진행은 이어서 두어 갑니다. 네, 이 진행은 백도 아래쪽을 이어서 끊었을 때 이곳을 돌려친다면 백도 충분히 둘 수가 있다고 해요. 나가면 막아서 때리는 것은 단수치고 막아서게 안 되고요.
뻗는다면 잇고 나서 한 점을 잡았을 때 흑의 모양을 양쪽으로 끊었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죠. 네, 방금처럼 진행이 된다면 만만치 않은데 리어 오 단이 이곳에 단수를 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았지만 흑이 두 점을 깔끔하게 잡으면서 이 진행은 다시 김은지 구단이 좋은 진행이 되었죠. 확실히 리어 오 단처럼 전성기가 지난 기사들은 이렇게 초반에 밀리는 경우가 많죠. 네, 워낙에 김은지 구단 같은 선수들은 초반 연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초반에 손쉽게 앞서갈 수가 있고요. 네, 요즘에는 인공지능이 잘 돼 있어서 초반 공부하기가 굉장히 좋죠. 네, 지금 딱 끊어가면서 이 좌상귀 쪽에서의 진행은 정석 이후에 많이 나오는 수법인데요. 이후 실전 보시면 이곳을 단수치고 단수, 그 다음에 막아서 두어 갑니다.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냥 이곳을 뻗는 것은 백이 별게 없어요. 흑이 넘고 나서 한 점을 축으로 잡아도 우변 쪽에 축머리를 당했을 때 백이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결국에 이 패를 해소해야 되는데 우변 쪽을 막는다면 상변 쪽에서의 얻은 것보다 우변 쪽에서의 흑의 두터움이 훨씬 더 좋죠. 인공지능은 이렇게 된다면 흑이 구십오 퍼센트의 승률이라고 하는데요. 아, 지금 이 진행은 백이 한 점은 잡았지만 안 좋은 진행이고요. 그래서 리어 오 단도 이곳을 단수치고 밀어가면서 지금은 아까와 다르죠. 넘어갔을 때 단수 친다면 지금은 거북등 모양이기 때문에 아까의 빵 때림보다 백이 훨씬 더 두터움이 있어서 이 진행은 백도 둘만하죠. 근데 여기서 흑이 재밌는 게요. 이곳을 끊어도 자상기가 잡히지 않아요. 네, 자상기 쪽의 사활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게 지금 막는 수가 선수여서 언뜻 보면은 자상기가 잡힌 것처럼 보이는데 자상기는 살아있어요. 이곳을 젖힌다면 끊고 막아서 살 수가 있고요. 밀어가는 것도 치받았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잡으러 간다면 젖히고 이렇게 한 점을 나갔을 때 단수 치는 것은 돌려치는 수가 있고요. 네, 이 진행은 백이 망했죠. 한 칸을 띄어간다면 세 점을 잡고 안쪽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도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젖히고 막는 수가 선수로 안쪽에서 살 수가 있죠. 네, 실전도 이러한 진행으로 자상기가 살았는데요. 호구를 칠 때 젖히고 네, 치받는 수가 선수로 흑의 자상기 쪽은 살아있습니다. 네, 지금의 상변 쪽과 자상기 쪽에서의 진행은 정석 이후에 많이 나오는 수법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자, 리어 오단은 이 교환을 해두고 붙이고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이곳저곳 발빠르게 두어 갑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김은지 구단이 이곳을 어깨 짚은 다음에 네, 한 칸을 띄어가니까 백의 그래프가 점점 더 떨어져요. 인공지능은 이수가 일단 이수가 아깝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장 이수로 인해서 백이 뭐 쓸 게 없어요. 이게 지금 없어야 나중에 이곳을 활용할 수도 있고, 네, 이곳도 선수고 여기도 선수고요. 네, 상황에 따라서 이 선수 교환들을 쓸 수가 있는데 괜히 이 교환을 해가지고 결정을 지어준 것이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가 득이 없었다는 판단이었고요. 그리고 우상귀 쪽을 붙이고 날일자가 좀 의문이 가득한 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상변 쪽은 흑이 그렇게 큰 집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백은 우변 쪽을 지금 좀 더 키워가고 싶은 장면인데 날일자를 가서 상변 쪽을 견제하다가 김은지 구단이 우변 쪽을 두어 가니까 우변 쪽의 백의 발전성이 다 지워졌습니다. 네, 리어 오단이 바쁘게는 두어가고 있지만 실속이 전혀 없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딱 우변 쪽을 막아가니까 우상귀 쪽의 백의 두 점도 외로운 돌이 되었고요. 흑은 두텁게 둔 다음에 공격을 통해서 이곳 저곳에서 이득을 봅니다. 네, 지금 붙이고 날일자를 가니까 우하귀 쪽 짭짤하고요. 백도 주균형을 맞추려면 하변 쪽을 뛰어가야 되는데 그때 이런 교환을 통해서 김은지 구단 바둑을 정리하고 있죠. 흑의 수순이 정말 딱딱 나옵니다. 쌍립대 한 칸까지 지금 우하귀 쪽 짭짤하고 우변 쪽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상변 쪽에서도 한 칸을 띄어가면서 전체적인 실리의 균형이 흑이 아주 짭짤한 바둑이 되었던 것이죠. 아, 김은지 구단 정말 잘 두네요. 리어 오단이 뭔가 방향착오를 하니까 그 방향착오를 정확하게 또 응징을 하면서 바둑을 닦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정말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깔끔하게 이어졌는데요. 이후의 실전 보시면 지금 백 입장에선 우상귀가 조금 약해 보이죠. 네, 이게 지금 흑이 먼저 우상귀 쪽을 압박한다면 이 우상귀 쪽의 여섯 점이 잡히진 않겠지만 상당히 시달림을 당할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쉬어가면서 흑의 중앙 쪽이 점점 좋아지죠. 그래서 리어 오단 이곳을 막아둔 것인데 그때 김은지 구단 우하귀 쪽을 또 압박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갑니다.
네, 지금 젖힐 때 막아서 백이 잇고 싶지가 않아요. 네, 이거 이으면 젖혀갔을 때 이게 부분적으로 또 못 살아있거든요. 네, 잇는다면 뻗어서 못 살아있고 막아도 끊어간다면 위쪽에서 또 수가 나죠. 네, 결국 리어 오단은 나를 자로 일단 위쪽에서 탈출을 시도하는데 그때 김은지 구단 끊어두고 여기까지만 딱 교환을 한 다음에 하변 쪽을 깨러 갑니다. 네, 지금 딱 봤을 때 하변 쪽이 백이 깨지면요, 백이 집이 없어요. 그에 반해 흑은 우하귀 쪽과 우상귀가 짭짤하고 중앙 쪽이 두터웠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바둑이었습니다. 네, 지금 붙인 수도 상용의 맥점이죠. 젖힌다면 젖혀서 이 흐름을 타고 치받고 젖혀간다면 쉽게 하변 쪽을 깰 수가 있고요. 단수 치는 것은 반대쪽을 끊어서 이 역시 한 점을 잡고 반대쪽을 뚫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김은지 구단 이 바둑은 굉장히 깔끔한데요. 네, 지금 하변 쪽 딱 뚫어가면서 중앙 쪽으로 탈출을 하는데 흑이 중앙 쪽으로 나가는 자세가 힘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백이 약한 돌이 많아서 탈출도 아주 자연스럽게 탈출이 가능하죠. 뭔가 리어 오단은 날카로운 수가 나오질 않고요. 계속해서 애매한 수, 중앙에서 공배가 되는 수, 그러한 수를 둘 수밖에 없는데 김은지 구단은 두터움을 이용해서 알차게 바둑을 정리해 갑니다. 네, 하변 쪽 딱 젖혀 있고 뻗는 수를 이용해서 우변 쪽도 정리하고요. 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다섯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흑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넘어갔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다섯 집 반의 차이가 있는데 흑이 당할 게 없어요. 당할 게 없고 굉장히 두터운 바둑이고 그렇다고 백이 집날 곳이 많은 바둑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다섯 집 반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초반 연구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 초반에 자신의 입맛대로 바둑이 잘 짜여진다면 정말 누구하고 붙어도 해볼 만한 네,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응시배에서 구저 구단을 꺾을 때도 그러한 바둑이었고요. 자, 이후에 리어 오단 중앙 쪽에서 뭔가를 계속해서 조금씩 노려갑니다. 네, 먹여치고 이곳을 붙여간 장면인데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실수가 단 한 번 등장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을 뻗은 수인데 지금의 진행은 막상 입구자를 붙여가니까 흑의 일곱 점, 이 하변 쪽의 일곱 점이 만만치 않은 돌이 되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여기를 밀어도 당장 끼어간다면 네, 흑의 여덟 점이 못 살아있어요. 끊는다면 뻗고 이게 하변 쪽에서 못 살아있거든요. 네, 붙여간다면 지금 못 살았죠.
그렇다면 중앙 쪽을 막아야 되는데 이을 때 끊어 간다면 어, 이거는 지금 하변 쪽에 흑의 여덟 점이 못 살아 있어가지고 흑도 굉장히 머리가 아픈 상황이 됩니다. 네, 이거는 만만치가 않았어요. 김은지 구단도 이곳을 붙여왔을 때 입구자가 정수였다고 합니다. 입구자를 가야 막을 때 중앙 쪽을 지킬 수 있는 턴이 왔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뻗었다가 리어 오 단이 이곳을 끼워 갔다면 이 바둑 갑자기 흐름이 만만치가 않아지는 것이죠. 어, 확실히 리어 오 단이 여기를 끼워 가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부분적으로 젖혀간 다음에 연결은 돼요. 이을 때 이어서 연결이 가능한데 백이 여기를 끊고 이런 데 들여다보면은 이을 수가 없어요. 이었다간 입구자 가면은 좌변 쪽에 흑대마가 잡힙니다. 못 살아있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살자니 끊고 이런 데를 뚫어 갔을 때 백이 또 위쪽에서 집이 짭짤하게 불어나죠. 네, 김은지 구단이 아찔했던 순간이었고요. 하지만 리어 오 단 이 끼우는 수를 두지 못했습니다. 실전 진행은 여기를 끼우고 이어갔는데 이 수가 리어 오 단의 마지막 패착이었죠. 네, 딱 치받고 막으니까 지금은 끼워 이어도 걱정이 없어요. 젖혀 간다면 이을 때 이어서 연결이 가능하고 반대쪽을 끊으면 그때 뚫어가서 중앙 쪽에서 살 수가 있죠. 지금은 끼워둔 수가 있어서 이 한 점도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아, 리어 오 단이 기회가 한 번 왔었는데 그 기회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이대로 끝내기가 진행되면서 바둑이 마무리가 되었죠. 네, 이제는 진짜 변수가 없어요. 딱 중앙 쪽 지키고 이어가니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김은지 구단 완벽하게 끝내기를 이어갔고요. 네, 지금 중앙 쪽 선수 끝내기 한 다음에 쭉 찔러 가죠. 지금은 흑이 일곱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아, 지금 찌르고 붙여가는 수도 좋은 끝내기네요. 이게 막을 수가 없는 게 막았다간 뻗었을 때 응수가 없어요. 네, 막고 빠진다면 양자충에 걸리고, 네, 이곳을 단수 치는 것도 단수 딱 빠져갔을 때 이 역시 백이 안 되죠. 아, 또 오싹한 수가 있었네요. 먹을 치면은 다 잡힙니다. 네, 부분적으로 붙이는 수도 좋은 끝내기였고요.
이후에 리허 오 단이 끝까지 버텨가 봤지만 김은지 구단이 흑 일곱 집 반승을 거두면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중국 여류 레전드 기사죠. 리허 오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초반 연구가 잘 되어 있으면서 초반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딱 한 번의 실수가 등장했는데 그 실수를 리허 오 단이 응징하지 못하면서 이후 김은지 구단이 무난하게 끝내게 해가지고 흑 일곱 집 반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네, 김은지 구단과 리허 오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